안녕하세요. 육륜장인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입니다. 이 모델의 첫 구상은 작년 이맘때쯤 asurada 프로토 버전을 만들고 나서인데, 심지어 겨울쯤에 시작하려고 구상했던 부품도 다 모아두었는데 제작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 미뤄졌습니다. 뭐 그 사이에 뭐 개인적으로 똥손이지만 로고도 변경하고 상대적으로 작은 공간에 트랙도 우겨놓고 오프닝도 바꾸고 뭐 네, 비겁한 변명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트라이게일 카울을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건데, 그리고 오늘까지만 제가 육륜 및 혹시 모르는 팔륜부터는 카울은 최소 두 개 이상을 사용할 겁니다. 매번 이렇게 카울을 자르는 거 정신건강에 정말 해롭습니다. 제가 부품을 넉넉하게 준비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실패는 곧 사망입니다. 커팅법은 칼을 불에 달구어서 사용하는 방법도 보여드렸고, 니퍼 및 톱을 사용하는 방법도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핀바이스나 조각기가 있으시다면 이렇게 구멍을 내서 커팅을 하셔도 됩니다. 하지만 실제 커팅할 부분보다는 다듬는 부분을 생각해서 조금 여유있게 커팅을 하시면 음, 이후 작업하기에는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방법 말고도 다른 방법도 또 뒤에 나오니까요. 핀바이스나 조각기가 없으셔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뒷부분 카울 같은 경우는 바퀴 네 개가 위치하기 때문에 옆과 뒷부분에 간섭 가능한 부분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. 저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하나하나 자를 때마다 겁이 납니다. 필요한 부분까지 날려버릴까봐. 음, 머릿속으로 구상하던 걸 저도 영상 찍으면서 바로 해보는 거라서 저 역시 부품값에 로스를 줄이기 위해서 음, 신중하고 또 신중하려고 하는데 음, 머리가 나쁘기 때문에 아, 더 조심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. 이게 잘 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약간 좀 샘플링 해볼 겸 서페이서를 뿌려주겠습니다. 다듬는 작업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꼼꼼히 하지는 않았습니다. 카울 절단 없이 만들면 정말 좋겠죠. 디씨알 카울이나 마하프레임처럼 결합형 카울을 사용하면 저도 좀 편하고 다양한 모델링이 가능할 것 같은데, 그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음에 꼭 진행을 할게요. 그리고 오늘은 미션 임파서블 하나로 어떻게든 사이버 포뮬러의 육륜 미니카를 만들어야 하니까요. 음, 일단은 시작해 보겠습니다. 티알에프 레이서 주니어의 카울에 들어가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. 이게 두 개가 있으시다면 두 개를 사용하셔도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를 이용을 해서 어떻게든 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방법은 앞으로 육륜 및 혹시 모르는 팔륜부터는 적극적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. 고정형 카울의 받침이 되면서 기어 커브는 물론 다양한 카울을 조합해서 얹을 수가 있겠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먼지를 제거를 해줄 겁니다.
이게 한두 번 작업할 때는 몸에 체감하기가 힘든데 여러 번 하면 할수록 이게 안 좋은 걸 들이마시니까 진짜 몸에 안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은 제가 샘플링으로 쓰다가 남은, 음, 정확히는 좀 실패해서 남은 에프알피를 한번 대봤습니다. 어느 정도 고정력이 있을지, 어, 시도를 해봐도 될지, 그러니까 새 에프알피 부품을 열어도 될지 한번 샘플링을 해보는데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다듬으면서 조금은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사포 추가 구매를 하지 못해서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다듬어 보는 중입니다. 정말 좋은 방법은 단계별로 사포를 사용해서 표면 정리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은데, 일단 오늘은 최대한 손가락의 강약을 조절해서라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뒷부분 같은 경우는 고정 위치를 선정해야 하기 때문에 다양한 부품들로 배치를 해봤는데, 다행히 트랄게일은 윙이 뒤로 길게 나와 있어서 비율 맞추기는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카울 하나로 영광의 레이서 육류 미니카 컨셉을 만들 때 중요한 건 아무래도 비율적으로 어색함이 없어 보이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가장 좋은 방법은 최소 두 개 이상의 카울을 혼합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고생을 사서 하는 저는 가성비 기덜트 가덜트입니다. 그래도 지금 하는 방법이 결과적으로는 좋은 게 기어 커버 역할도 할 수가 있고, 나사 혹은 접착제 도움을 통해서 상대적으로 하드한 타입의 육류 미니카 카울을 제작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카울 배치는 앞과 뒤 고정 부위로 체결을 한다면 asurada처럼 차량이 조금 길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간격을 다시 조절할까 하고요. 그렇다면 베이스가 되는 부분의 고정력 및 기어와 간섭 부위 정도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크게 간섭은 없어 보이지만 주행 중 변화로 생각을 한다면 가운데 부분은 살짝 가공을 해주겠습니다. 베이스가 되는 부분 위에 카울들을 올려야 하기 때문에 방해가 되는 부분들은 절단을 하겠습니다. 진짜 이렇게 커팅할 때마다 겁이 나는데 자르는 건 상대적으로 쉽지만 고정력까지 생각해서 붙이는 건 더 힘드니까요. 그리고 일단 절단 앞 카울 부분을 조금 뒤로 밀어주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 타이어가 간섭이 조금 생기니까 조금 더 커팅을 해줄게요. 이 부분은 처음 구상했던 부분과는 다른 부분이라서 각진 부분을 기준으로 커팅을 해주겠습니다. 작은 톱을 이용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칼로 연필 긋듯이 조금 그어주다가 힘을 더 준 상태에서 몇 번 또 그어주고 그 다음에 지렛대 원리로 커팅을 해주시면 칼로도 깔끔하게 커팅이 됩니다. 물론 시간과 조심성은 필수입니다. 지금 사용한 에프알피는 처음 밑부분에 대어봤던 파츠이면서 싱글모터 육류 미니카를 만들 때 실패한 파츠입니다. 이럴 때 재활용을 할게요. 불필요한 부분은 커팅을 하고 다듬고 필요한 구멍이 없다면 핀 바이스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 주겠습니다. 도색 역시 필요하기 때문에 완전한 고정을 하지 않겠습니다. 나사 역시 그냥 결합하게 되면 현재 구멍 자체가 어 그러니까 이제 바디 쪽에 있는 구멍이 좀 헐겁더라고요. 나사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일단 완전하게 고정을 하진 않고 추후에 고정을 할 때는 퍼티 혹은 순간 접착제와 함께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.
전체적으로 gray surfacer를, 이후에는 metallic red를 이용을 해서 바디 부분을 도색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wing 부분은 white surfacer를 한 번 더 올려줄게요. 신조나오키 차량의 컬러링 중에서는 대부분 공통적으로 wing은 화이트를 따온 개념이더라고요. 캐노피는 검정색으로 칠을 하는데 지금 생각하면 이후 부분부터는 전부 스프레이 도색을 할 걸 그랬습니다. 연속 작업이라서 집중력도 좀 흐려지고 저도 빨리 끝내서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어, 급하게 했는데 사실 이것 때문에 더 길어졌습니다. 그리고 wing과 앞부분은 화이트로 한 번 더 도색을 할게요. 사실 이 앞부분 같은 경우는 검정색과 화이트 중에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남는 러너를 재활용해서 또 모터 컬 중에 금색에 가까운 색을 이용을 해서 커팅을 하고 이 부분들끼리 연결해서 좀 감아주겠습니다. 약간 뭔가 그 동력 계통 내지는 서스펜션 계열 같은 느낌을 조금 내주고는 싶은데 모르겠습니다. 이거 제 친구들이 사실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저는 좋은데 제가 좀 취향이 이상한 것 같습니다. CYBERFORMULA 신조나오키 또는 강준영 혹은 영광의 레이서의 독고태수라고 불리는 남자, 초반 실력과는 다르게 점점 너프되다가 CYBERFORMULA 사가에서 다시 멋지게 도약을 하죠. 요즘 차량 밀고 다니는 짤로 정말 고통받던데 저는 그 차량 CYBERFORMULA 기준으로 SUPERION, 영광의 레이서 기준으로는 페가수스의 차량을 모티브로 컬러링을 조합을 해봤습니다. 숫자 오 부분은 라운드 형태의 글자라서 어울린다는 느낌이 조금 들지 않아서 사용하진 않을 거고요. 분명 이번 모델 역시 개인적으로는 완벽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. 하지만 이후 모델들은 더 개선될 예정이니까요. 그럼 오늘 레이스는 피닉스윙!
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혹시 시간 괜찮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.